그날을 기다리는가, 참으로 기다리는가,
집회 절차에는 세 가지가 필요합니다.
약속하셨던 그날을.
2008년 선교한국 대회에 오신 여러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대망의 2008 선교한국 대회가 베이징 올림픽보다 한 발 앞서 여기 안산 동산교회에서 시작되었습니다.
그 찜질방이라는 용어는 지금부터 쓰시면 안 됩니다.
아, 그럼 어떤?
열대 선교지 체험관입니다. 예. 조금 이렇게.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시요 내 구주시다.
왜 하나님께서 나에게 이걸 허락하십니까?
That's the wrong question.
그것은 잘못된 질문입니다.
As this is happening to me,
이런 일이 나에게 일어나고 있는 이 상황에서
how should I then live like salt and light in this situation?
나는 이 상황에서 빛과 소금처럼 어떻게 살아야 할 것인가?
Pass on the truths you've learned.
여러분이 배운 진리를 전하십시오.
Be prepared for hardship.
고생과 시련을 당할 준비를 하십시오.
Be single-minded.
집중하십시오.
And persevere to the end.
그리고 마지막까지 인내하십시오.
For that is the route to a fruitful life.
바로 그것이 열매 맺는 사역의 뿌리이기 때문에.
두려워할 필요 없어.
주님 주신 하이.
But he stuck his finger in my face and he said, "What country are you claiming, brother?"
그리고 제 눈앞에서 이렇게 딱 손가락을 딱 지적하면서 야, 너는 어느 나라를 위해서 기도할 거야?
구원의 소식이 땅끝에 이르고 포로된 자녀들 돌아오게 되는 그날 하늘의 통치가 온 땅에 이르고 만물이 새롭게.
이름이 예사롭지 않으십니다.
네.
송야곱, 진선미, 육대주.
네.
그 한 숟갈 떠먹었는데 입안에서 날개가 씹히는 거예요. 근데 이것이 점점 더 고소한 거예요.
그러니까 고기를 걸어놓으니까 파리가 계속 붙는 거예요. 죄송합니다. 제가 오늘 금식 기도 중이라서 이상하게 우리나라 오는 한국 사람들은 다 금식하더라면서.
노래하면서 그 앞에 나갈지어다. 높은 하늘에도
다른 것들이 우리의 의지가 되지 않기를 원합니다.
어떠한 시련이 와도 수많은 축복 속에도
위대하고 강하신 주님
기쁜 날, 기쁜 날, 모두에게 모두에게 기쁜 날 될 수 있도록 좁은 길 주의 길 주님 나라 임할 때까지 십자가 증인으로 십자가 증인으로 매일 걸어가리.
주님은 여러분에게 입을 넓게 열라고 말하는 것이 아니라 명령하십니다.
여러분의 힘으로는 안 됩니다. 그러나 성령이 임하면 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여러분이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헌신은 강요하는 거 아닙니다. 자발적으로 그 그리스도의 사랑에 감격해가지고 자발적으로 고난의 삶을 선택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이름 네 가지만, 이 네 글자만 남기를 정말 바랍니다.
주의 길 주님 나라 임할 때까지 십자가 증인으로 매일 걸어가리.
야 도반등했순.
타는 에게민니 겔린제카다.
愿国度降临。
Until God's kingdom comes.
주님 나라 임할 때까지, 하나님 나라 임할 때까지.
주님 나라 임할 때까지.
십자가 증인으로 걸어가리.